자, 좌식 제품을 사용하시면서 이 안장 관련해서 가장 자주 들어오는 CS 두 가지 조치사항 안내해 드릴 건데요. 자, 안장 이동을 하고 고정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는 CS입니다. 자, 대부분의 경우가 이동을 시켜서 놓고 그냥 레버만 두시는 경우가 있는데요. 자, 레버를 한 번 더 당겨서 완전히 고정을 시켜 주셔야 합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앞으로 밀어서 이동을 해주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당겨서 완전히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. 자, 다음으로는 이 안장을 이 레버를 밀어서 이동을 하려고 해도 되지 않는 경우입니다. 출고할 때 살짝의 오일 성분을 도포를 해 놓는데요. 자, 이 오일 성분들이 특히 겨울철이나 시간이 지나서 약간 굳게 되는 증상이 발생됐을 때 움직이지 않게 되는 거고요. 자, 이 경우에는 저희가 같이 제공해드리는 오일 이 도포해 주시는 거는 수건도 되고요. 자, 휴지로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. 자, 오일 살짝, 살짝만 묻혀 주시고요. 그냥 겉만 살짝 코팅만 한다는 느낌으로 윗면과 아랫면 윗면과 아랫면만 도포를 해주시면 되고요. 이 양 옆에는 도포를 해주시면 안됩니다. 제품을 탄 상태로 이 레버를 앞쪽으로 밀고 이 다리 힘을 이용해서 쭉 밀어주셨다가 당겨주셨다가 여러 번 반복을 해주시면 지금처럼 쉽게 이동이 가능하게 됩니다.